레전드 오브 룬테라 이번에 사전 예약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홈페이지로 가시면 사실 사전체험 신청을 누르시면 돼요. 그리고 원래 라이엇 계정이죠. 라이엇 계정은 롤이죠. 롤 계정이 있으시면 그냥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. 라이엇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새로 이제 만들어서 하시면 됩니다. 요건 또 롤이 또 가능하죠. 요걸로. 근데 웬만한 사람은 좀 있을 거예요, 라이엇 계정이. 롤은 우리나라에서 핫한 게임이니까요. 신청을 하시고, 근데 여기서 좀 이제 읽으셔야 돼요. 공지를. 뭐냐? 바로 조금 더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죠. 운영 안내죠. 여기에 보시면 신청을 하시더라도 반드시 선정되는 것은 아니며 선정되었을 경우 각 신청 방식에 따라 별도의 알림을 드리고 있습니다. 라고 나와 있어요. 뭐 이메일로 알림이 오더라고요. 저도 어제 신청을 쭉 했는데. 그래서 보시면 기존 LOL 계정과 유튜브 계정 연동 후 라이엇 게임즈, 레전드 오브 룬테라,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LOL live stream을 시청하시면 일부에게 사전체험 권한을 드리며 권한 부여 시 등록된 이메일을 안내드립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나 트위치로 지금 연동을 해야 돼요. 근데 지금 아까 전에 딱 해보니까 유튜브는 막혔더라고요. 그래서 트위치에서 어떻게 연동을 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트위치 채널에 갑니다. 그래서 오른쪽 위에 잘 보시면 이제 제 아이디가 딱 보이죠. 거기서 설정을 누릅니다. 설정을 눌러서 여기서 연결을 누르면 있어요. 몇 개, 라이엇 게임즈라고. 그래서 여기서 연결을 간단하게 누르시면 연결이 됩니다. 이 상태로 해주시고 다른 사람의 이제 그 트위치 방송을 계속해서 봐주시면 된다는 거죠.